안녕하세요. 저희는 영상연출과 강하윤.
최우휘입니다. 연출 PD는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고민합니다. 또 머릿속으로 장면을 어떻게 표현하고 화면에 어떻게 담을지를 고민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촬영을 할 때는 촬영 감독님과 상의를 하기도 하지만 대체로 머릿속에서 이 장면은 이렇게 찍고 싶다는 게 있어요. 전체적인 분위기와 소품은 뭘 쓰면 좋을지 장소의 느낌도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PD, 즉 프로듀서는 얘기한 고민을 더 현실적으로 바라봅니다. 예산도 짜야 하고 촬영 장소도 찾아야 하고 스태프들 인건비랑 장소 대여료, 식비, 교통비 등등등 많은 것을 집행해야 해요. 또 출연하는 배우들 스케줄 관리, 시간 관리도 해야 하고요. 세트장 촬영이면 세트 제작도 해야 됩니다. 촬영 때는 돌발 상황이나 그때그때 부족한 것들을 빠르게 준비하기도 합니다.
공통점은 영상 작품을 만든다는 거예요. 둘 다 각자의 위치에서 영상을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죠. 또 현장에서도 서로서로 챙겨줘야 하는 부분도 있고요. PD가 하는 일, 연출자가 하는 일 모두 영상 제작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많아요. 제작 일정이랑 예산은 정해져 있어서 그 안에서 해결을 해야 하는데 알아본 장소가 연출자가 생각한 그림과 다를 수도 있고요. 필요한 소품이 아주 비싸거나 이러면 또 연출자와 조정을 해야 하고요. 근데 연출자의 의견이 확고하면 <laughs> 부딪히는 거죠. 촬영 때도 장소 대관 시간이나 다음 일정 때문에 연출자가 원하는 만큼 시간을 쓰기가 힘든 경우가 생겨요. 물론 큰 OTT나 큰 방송사 같은 경우는 조금 덜 빡빡하겠죠?
예능 PD 같은 경우 편집도 한다고 들었어요. 메인 감독님이나 CP님이 계시기 때문에 배정받은 촬영과 편집을 하는 걸로도 알고 있고요. 한예진에서는 다양한 전공 수업을 통해 예능, 드라마, 다큐 등의 제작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어요.
꼭 방송국이 아니어도 돼요. OTT 플랫폼들에 올라오는 영상은 방송국에서 만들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많은 외주 업체가 있고 또 그런 곳에서 다양한 역할의 PD들이 있어요. 영상 산업이 발달하면서 PD들의 역할도 세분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각각의 매력보다는 서로 하는 일을 완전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알고 보니까 서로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제작 PD는 촬영장의 퀄리티를 결정하고 연출 PD는 영상의 퀄리티를 결정하는 것 같아요. 이성과 감성의 조화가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PD가 되고 싶어요. 제 작품을 기대해 주시고 또 차기작이 언제 나올지 기다려 주시면서 두근두근하게 하고 작품이 나오면 그 기다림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연출과 제작 중에서는 사실 구체적으로 정하지는 못했어요. 막연하게 드라마가 만들고 싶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그 영상을 만들기 위한 직업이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연출을 경험해 보았음에도 내가 연출을 하고 싶은가 아니면 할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신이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제작 PD 일도 경험해 보고 싶어요.
많이 경험해보고 많이 배우고 또 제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들을 영상에 잘 녹여낼 수 있는 영상인이 되도록 노력하고 싶어요.
지금은 무엇이든 좀 더 다양하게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아요. 경험을 더 쌓아서 연출에 대한 확신을 얻고 싶어요.